소시지 폭탄 엽떡! 아!
왜 이렇게 못 부어?
아니 뭔 폭격이야.
아씨, 야, 아니 뭐해?
아, 너 그냥
아, 이거 쏟아질까봐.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소세지 폭탄 엽떡 소폭격.
오, 소폭격. 자, 그래서 오늘 소세지가 왕창 들어간 엽떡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예.
맛은 오리지널보다 한 단계 낮은 덜 매운 맛입니다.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엽떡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게 비엔나 보시면 엄청 오동통합니다. 일반 비엔나보다.
어, 약간 뚱비엔이야, 뚱비엔.
어, 뚱비엔이야.
음.
아, 리재영 비엔나?
음. 자, 국물에 적셔서 먹어야죠.
어, 그렇지.
저희가 직접 구운 거잖아요, 비엔나.
어, 좋은 비엔나야 이거.
맞지. 맞아. 이건 뭐 오스트리아 비엔나 아닙니다.
음, 난 오뎅이랑 같이.
음.
난 그냥 이 소시지만.
나도. 음.
음.
음,
맛있다.
비엔나 진짜 맛있네.
음.
음,
오동통해.
약간 톡톡 터지네.
음.
비엔나를 오뎅에다가 돌돌 말아가지고. 아, 돌돌 말기 좀 힘드네.
형 젓가락질로 좀 힘들지?
얘라 모르겠다. 그냥 꽂아버려.
어, 좀 힘드네 이거.
어, 이거 좀 힘드네. 아, 됐다.
오, 음, 맛있어.
됐지? 아, 젓가락 먹지 못하네.
<laughs> 거짓말 일 등.
<laughs>
음, 맛있다.
음.
이게 또 엽떡 본점입니다.
오,
음.
아, 동대문 엽기떡볶이죠?
동대문?
음.
음.
본점에서 배달 딱 되더라고.
요게 원래 들어있던 비엔나.
아, 왜 이렇게 작냐?
음, 작네.
아, 뭐냐 이게.
우리 거 이거 엄청 큰데? <laughs>
이 꿀조합은 치즈 오뎅 소세지.
추웠어.
오, 치웠어?
음, 음,
어때? 둘 다 여행 갔다 왔잖아.
음.
약간 이 매콤함
음.
아, 나 진짜 일본에 일본에 매운맛이 없다 보니까 매운맛이 그리웠어요.
그리웠을 텐데.
나는 그런 게 그립더라. 찌개.
아, 그냥 고양이?
아, 그래.
고향이 보고 싶지.
그릴만하지.
찌개도 그립지.
보고 싶지.
현지 찌개들이 맛을 못 살려. 그
아,
아,
조미료가 다른가 봐.
먹긴 먹었어, 한식집에서?
어, 많이, 많이 먹었어. 근데 맛없어. 부대찌개든 김치찌개든 다 아예 다른 맛이야.
음, 재료들이 좀 아무래도
그렇지.
음, 많이 달라.
다르니까.
제대로 된 찌개를 먹고 싶었어.
나도 일본에 그 다 간장 소스 막 이런 거잖아. 좀 다 달달하면서 짜면서
음, 음, 음.
음.
이런 거 칼칼한 매운맛이 없어. 매운맛이 있어도 약간 좀 뭐 카레 매운맛, 뭐 라면 그 돼지고기 국물 매운맛, 약간 좀 니글니글한 매운맛들이야.
어, 칼칼하지가 않아. 음.
근데 너는 뭐 돌아오자마자 후참 잘 먹었던데?
<laughs> 치킨이 좀 땡기더라고. 가라아게만 먹다가 이제 코리안 치킨.
어.
아, 그리고 또 제가 또 일본에서 팬분을 만났습니다. 근데 트러플 마요네즈를 선물해 주셨어요. 뭐 현지에서 산.
트러플 마요.
음.
어, 그걸 이제 뭐 감자튀김이나 뭐 튀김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어제 바로 게시했잖아. 그거 이제 찍어 먹어봤습니다.
음.
맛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경원이의 트래블 리포트.
어, Traveling.
저는 이번에 보홀을 마닐라 거쳐서 보홀 필리핀을 여행했습니다.
음.
아, 근데 이제 친구들 몇 명이 간 거야 도대체? 저랑 윤지 친구들 네 명, 다섯 명, 그러니까 일곱 명이서 간 거야 여행을.
음, 많이 갔네.
음.
와,
어때? 흥미진진할 것 같지 않아?
정신 사나울 것 같아.
음.
정신 사나웠어.
정신 사납고 누구 어디 화장실 간다고 어디 가려고 하면 얘 어디 갔어? 얘 화장실 갔어. 또 기다려야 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그냥 가.
안 기다리던데? 난 투어 하나 놓쳤어.
<laughs>
근데 얼마나 소리 질렀으면은 목이 쉬- 이렇게 쉬어?
그니까.
그 친구 다섯 명 중 두 명이 생일이었어.
음.
음,
생일 파티만 세 번 정도 한 것 같아, 옮겨다니면서. 또 인스타 충들이야.
와,
또 액티비티 같은 거 같아. 짚라인이 아찔해, 진짜 아찔해 아예.
와 이러면서 또
진짜 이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 밑에.
백이십 킬로미터 탈 수 있대?
아, 그건 안 돼.
그런 액티비티가 또 재밌잖아, 동남아 가면.
아, 근데 원래 근데 사 박 오 일 정도면 딱 끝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돼.
시간이 부족했다?
액티비티 빡세게 하고 나면 좀 여유있게 호캉스나 그 주변 로컬
음.
음, 그게 또 여행의 묘미인데.
그렇게 돌아다닐 시간이 없어.
음.
그래서 한 이틀 정도만 더 있었으면 한 육 박 칠 일 그 정도 가면 좋을 것 같아.
저는 또 형이랑 다르게 형 일곱 명이랑 갔는데 저 혼자 갔잖아요.
<laughs> 굉장히 대조적이네요.
음, 혼자 여행 아주 좋아. 약간 심심하긴 해. 심심하긴 한데 내가 자고 싶을 때 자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어디 나가고 싶을 때 나가고.
누구의 동의도 구할 필요 없이?
어, 이 자유.
음,
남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이 자유가 너무 좋더라고.
혼자 여행의 묘미다?
어, 그러니까 나처럼 약간 외로운 늑대 기질을 타고난 사람들은 약간 혼자 여행 추천드립니다. 혼자 뭐 고독함을 느끼지 않는다. 아주 괜찮아. 근데 거-, 입에 거미줄 쳐지긴 합니다. 어, 말을 거의 안 해, 하루에. 어, 거의 안 해.
혼잣말이라도 해야지, 혼잣말.
혼-, 혼잣말만 해, 거의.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저도 이제 외로울 뻔했는데 우리 구독자들을 이제 꽤 자주 만나가지고, 아,
오, 일본에 많잖아.
아,
음, 구독자분들 진짜 한 열 명 넘게 만난 것 같은데?
아, 그래?
음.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서 제가 또 이제 낭만주의자 리재영은 또 구독자 그냥 보내지 않잖아. 제가 폴라로이드 사진을 가져갔어요.
어.
그거 이제 하나씩 이제 찍어가지고 이제 인화해서 선물해드렸어.
어,
얼마나 추억이야. 여행 가서 유튜버 만났는데 그 유튜버 사진 찍어서 선물해주면.
사인도 했어?
아, 이제 펜이 없어서 사인은 못했어요.
아,
팬은 있는데 팬은 없었네.
어, 그래가지고 이제 사진 한 장씩 뽑아드리고 했습니다.
진짜 약간 일본 여행 갔네. 약간 느낌이, 감성이.
<laughs> 감성 제대로 느끼고 왔어요.
저는 이번 여행 좀 아쉬웠던 점이 있습니다.
뭐야?
멤버들의 기질 너무 안 맞아.
아, 왜?
두 개의 전도됐어. 걔는 즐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인스타에 올리기 위해서 즐기는 거야. 아, 나 진짜 처음 봐. 내, 내 인생에서 없는 페이지야 그건. 야, 아니 액티비티를 하러 와잖아. 그걸, 그걸 즐겨야 되잖아.
어.
사진 찍으면 끝이야 그냥. 대충 설렁설렁해. 아, hey, go go next next 이래.
아, 나 그 꼴 잘 못 보는데.
패스 패스 이래.
지금 아 진짜 이거 음식도 맛있어 보이는 거 고른 게 아니라 야 어제 야 왁구 나오는 것들로 좀 골라봐.
올리길, 올릴 용으로?
아, 올릴라고?
찍, 찍고 남겨. <laughs> 와 진짜. 야, 야 너네 진짜 대단하다.
그래도 그거 뭐 약간 좀 한, 한 소리 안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형은 그냥 그러려니 그냥.
난 알아서 나 맞춰주지. 내가 찍어주지. 그 에이티비 타면서 그 자기 이렇게 쫙 이렇게 쫙 가는 거에 딱 동영상으로 딱 멋있게 찍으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 그 다음에 에이티비 시동 꺼. 그리고 그늘에서 쉬어. 그리고
근데 그게 요즘 그 에스엔에스 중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중독이라고 할 수도 없어. 그냥 일부, 삶의 일부분이야.
음
음, 맞아.
이런 에스엔에스가 이제.
맞아.
나도 스토리 엄청 많이 올렸어, 일본 가서.
음, 요즘 같은 시대에는 어쩔 수 없어.
음, 근데 만약에 그것도 그런 성향 아예 아닌 사람이랑 만약에 둘이가 에스엔에스 엄청 하는 사람이랑 안 하는 사람 둘이 가면 백 퍼센트 싸워.
아, 그러면 백 퍼센트 싸우지.
막 밥 배고파서 먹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서 사진 한 열 번 찍고.
잠깐만, 잠깐만. 어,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니까 싸우지.
어, 됐어, 됐어.
근데 혼자 여행 가면 이럴 일이 없다는 거. 내가 찍고 싶으면 이십 분 동안 삼십 분 동안 찍어도 돼. 혼자 그냥.
음. 네.
이러봐 내 말도 안 듣고 이렇게 그치? 이거 보느라.
아, 진짜 대단하더라 근데.
아, 잘못 나왔다. 잠깐만.
그러니까 이런 이런 애들이 있으면 이제
아, 잠깐만. 먹는 것 좀 찍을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 아, 잠깐만.
<laughs> 너 때문이야.
니 때문이잖아. 야, 니 때문이잖아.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이제.
아, 왜? 나는 그냥 사진만 찍은 건데 뭐.
이러려고 여행 왔어?
어 되게 단단하다 근데. <laughs> 어 뭐야.
아, 나 또, 또 있다, 쌀.
나도 하나 썰 있어. 내가 필리핀에서 에이티비 탄 그 초콜릿 힐이라고 있거든? 그거 같아 여기. 초콜릿 힐이야 리얼.
초콜릿 색깔이야, 이거.
아,
야, 일본, 일본 가면 일본 그 남성들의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그 종업원들마다 나를 눈 마주치면 이런다.
응.
어, 마초, 어, 마슬 막 이래 다.
어.
<laughs> 계산할 때마다
일본은 약간 좀 거칠고 강한 남자에 대한 동경이 있어.
있나봐. 그래서 이제 이자카야 계산할 때 사장님이 마초 이러는데 나한테.
어 그래?
<laughs> 좋아했지.
좋아했네, 좋아했겠네 속으로.
아, 내가 그래서 아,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랬어.
가격 맞춰달라는 거 아니야? 맞죠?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근데 우리 엄마가 개웃긴 게 여행 가기 전에 나 이제 혼자 해외여행 처음이니까 엄마가 엄청 걱정을 하는 거야.
아, 그래?
가서, 어, 가서 이제 호텔 들어가면 무조건 연락하래. 가기 전에 전화 통화하면서 아 괜찮다고, 요즘 치, 일본 치안도 좋고 괜찮다고 하니까 일, 일본 깡패들이 나 섭외하려고 막 데려가려고 하면, 데려가려고 하면 어떡하니. <laughs> 너무 너무 약간 웃긴 거야 그 말이.
귀여우시네.
<laughs> 어떻게 나 데려가려고 납치하려고 하면 어떡하니. 같은 편으로 만들려고.
진심으로?
어! 근데 사실 그 술 마시고 있었는데 걱정할까봐 호텔 도착했다고 구라도 좀 쳤습니다.
아!
아 불효자.
부자네.
어머니의 마음이 편하다면 이제 선의의 거짓말이죠. <laughs>
아 근데 저는 거기서 느낀 게 다 좋은데 인터넷이 너무 안 돼.
음.
절반의 지역에서 인터넷이 안 돼. 와이파이도 느려. 심지어 호텔 와이파이도 되게 느려.
그리고 두 번째, 동냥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동냥?
음.
음.
요만한 진짜 한 네다섯 살짜리 애가 진짜 신생아를 안고 다니면서 동냥해.
음.
근데 그걸 멀리서 오토바이 타고 어른들이 이제 보고 있어. 시킨 거지.
그거 돈 주지 말래.
안 좋지 당연히.
돈 주면 다 어른들한테 가고 차라리 데려가서 먹을 걸 사주래.
그래.
그게 낫대.
아.
근데 걔는 진짜 끝까지 쫓아다녀. 포기를 절대 안, 호텔 앞까지 온다니까.
아, 그래?
끝까지 와.
내가 베, 내가 베트남 가서 그런 애들한테 핸드폰 털린 거 아니야.
진짜 끝까지 와.
야, 많이 컸겠다 지금쯤이면. 초등학교 들어갔냐?
그리고 밤에 제일 무서웠던 게, 나랑 윤진 따로 이 박은 따로 오붓하게 딴 데로 잡았어.
응.
아.
오토바이를 빌려서 오토바이 타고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
네.
밤 열두 시가 넘었어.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는데 들개들이 그렇게 많아 진짜. 너 은하,
아.
짖어?
은하전설 위드라는 만화책 알아?
몰라.
거기에 나오는 집단들이야 진짜.
와, 무리지어 다녀?
무리 꽤 지어다녀 진짜. 한 열 마리씩 무리 지어다니는데 밤이 되잖아?
네.
도로를 점령해.
와,
도로에 그냥 이렇게 앉아 누워있고 다 그래 진짜 아예.
아, 진짜?
거기 못 가겠는 거야.
무, 위험해, 들깨는.
쫓아와.
광견병 걸려.
쫓아온다고 들개무리가.
음.
얼마나 무서워. 근데 엄청 조심해. 옆에 막 숲길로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막 이렇게 간다니까. 오토바이 거기 대놓는데도 무서워가지고 질질 끌어, 끌면서 가다가 도망쳤어.
그거 액티비티네. <laughs>
길바닥에 그냥 개들이 그냥 쭉 깔려있어 그냥 아예.
Dog activity네.
어, 개 무서워 진짜.
재밌네.
레알 개 무서운 거야 그게. 아, 그래 간만에 여행 갔다 오니까 좋더라. 또 가고 싶다.
네, 맞아.
여독은, 여독.
아, 지금 없어. 아, 좀 피곤해 그냥.
여독은 좀 나중에 와, 근데.
아, 여행 갔다 오면 저 암컷 개가 오나요?
아,
근데 일본도 치안이 좋다 좋다 하지만 여성분 혼자 혼자 여행 갔다고 생각했을 때 시부야나 뭐 신주쿠 이쪽은 약간 무서울 수도 있겠더라.
어.
껄렁껄렁한 애들도 많고 지나가다 막 소리 지르는 애들도 있고 막 아!
아, 그래?
아! 아! 막 이래. 근데 나, 나한테 소리 지르는 게 아니고 그냥 지들끼리 놀면서 아, 나, 나, 나는 거라!
영어 아니야?
막 이래.
너 아니야?
나 말고 혼자 이제 밤에 늦게 돌아다니면 흠칫할 것 같기도 해.
근데 일본 사람들은 좀 시비 잘 안 걸지 않나?
아, 막상 그렇지도 않아. 제가 그 만들어낸 이론인데 정신 보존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이름이 왜 그래요?
경보법?
<laughs> 어느 집단, 어느 나라를 가든 비읍시읒들은 일정 비율로 존재한다.
아, 그건 있지, 당연히.
어, 아무리 치안 좋고 사람들 좋다는 나라를 가도 비읍시읒들은 존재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도윤님은 저희가 해외에서 그거 있는 동안 뭐 하셨나요? 한국에서?
뭐 하셨나요 당신은?
당신의 근황을 한번 말씀해 보시죠.
저는 일을 했습니다, 일.
금메달이다 니가.
부산에 갔는데 확인이 뭐 부모님께도 인사를 드리고 어르신께도
어,
음.
인사드리러 가고, 그리고 빈티지
음. 그놈의 빈티지. 아, 아, 죄송합니다.
화경이가 지금 업으로 하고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경험 쌓고 사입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뭐 쉰 거 같지가 않아요, 솔직히. 오히 어쩌면 더 빡셌어, 그게.
나도 근데 쉰 거 같지 않냐?
형 목은 쉰 것 같아.
아, 몸은 반 쉬었네.
목은 제대로 쉬었네.
근데 일본, 일본이 독특한 게 안 갔지.
슈프림 안 갔어?
관심 없어.
슈프림 양념치킨밖에 몰라. 슈프림은.
아니, 일본인들이 패션이 독특하긴 해. 뭐랄까 약간 우리나라는 약간 무신사 냄새 난다고 하잖아 요즘. 획일화돼 있잖아.
댄, 댄디하고 약간 깔끔한 느낌.
음.
음.
근데 일본은 좀 개성 있어.
마치 개성 있지.
어떻게 보면 좀 못 입는다고 할 수도 있는데 확실히 개성은 있어.
맞아, 맞아.
저는 이번에 가서 Japanese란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 아, 뒷머리 길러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아, 약간
그리고 현지랑 꽃남방 같은 거 있잖아.
음.
여행 남방.
음.
음. 하와이안 셔츠?
어, 하와이 셔츠 같은 거 딱 입고 이제 모자 이렇게 딱 쓰고 있으니까 이...
연예인 같대?
아니 삼합회 칼제비 같대. 야쿠자 칼제비다.
야쿠자.
야쿠자! 야쿠자!
야쿠자 ですか?
아 진짜 <laughs> 내가 좀 날 무서워하는 것 같아 약간.
이랬어?
음.
아, 아, 문신도 있고
나 근데 약간 문신도 있고 그러잖아.
아, 문신.
하니까.
그리고 얍삽하게 생겨가지고 뒷머리 찰랑거리면서 뒤에서 잭나이프 꺼내서 사시미 꺼낼 것 같나 봐. <laughs> 그 느껴졌어 뭔가. 꽤 재밌더라고.
좋았어? <laughs>
뭔가 색달랐어 느낌.
근데 나도 일본인 일본인들이 일본인인 줄 알더라고 나.
아 그래?
나도 일본말로 하더라고 계속 일본인이. 그래서 아, すいません韓国人です 이러니까 아, 아, 아 이러더라고.
아, 진짜?
일본인가 좀 덩, 덩치 큰 일본인.
나도, 나도 일본 가니까 일본인인 줄 알고 일본말 했었거든.
어, 너도 약간 일본 스타일이야. 그래.
어, 이랬지.
우리 셋 다 약간 전형적인 하, 한국인 느낌은 아니야.
난 좀 중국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
형?
중국인이 얘잖아.
나 중요 아니야.
아니 근데 그 사람들도 다 중국에 대한 인식이 부정적인 면이 꽤 있잖아.
음.
장난으로 제가 막 그 친구가 뭐 실수를 하거나 막 민폐를 좀 끼쳐.
응. 어.
아 Chinese Chinese <laughs> 이렇게 장난으로 그래. 얘네들도 다 알아. 무서워.
예.
이해해.
아, 이해한다고?
<laughs>
중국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뭐 모든 중국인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이제 슬램덩크
그러지 말해. 상처받아.
나 아니라니까.
아, 모든 중국인이 그런 건 아니야.
나 한국인이야.
그 슬램덩크 마을이라고 이제 슬램덩크 배경지 가마쿠라를 갔잖아.
음.
응, 기차길 입고?
근데 그 슬램덩크 오프닝에 보면 이제 기차 싹 지나가면서 강백호가 서 있고 저 건너편에 소연이 있고 그 장면 알지?
응.
응.
그 명소가 있어. 딱 그 장면이야.
그래, 그 거, 기차 건너야 뭐.
음. 띵하고 띵띵띵띵띵띵 싹 지나면 사람들 그 사진 찍으려고 다 이제 뒤에 모여있단 말이야.
땡땡땡땡땡.
하, 근데 어떤 중국인이 갑자기 확실해.
확실해? 중국인?
아, 나 지금 나 막, 막 이러더라고. 빨리 빨리 사진 찍으라고. 기차 그 지나가는 바로 앞에 떡하니 가운데 서가지고 이렇게 폼을 잡는 거야.
아, 그 배경 찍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줄서서.
사람들 다 배경 찍으려고 기다리고 기차가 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혼자 선글라스 딱 이러고 빨리 찍으라고 그냥 막 이래. 혼자 이렇게 뒤돌고 한 다섯 컷을 찍더라고. 그, 그 사이 기차 다 지나가고 사람들이 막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궁시렁궁시렁 거리면서 막 뭐라 욕하더라고. 그때 느꼈습니다.
저도 하나 느낀 거였는데.
아, 진짜 말하고 저를 보세요.
아유.
비행기를 탔는데,
내가 해명해야 될 것 같잖아.
<laughs> 아, 괜히 눈치 보게, 괜히 눈치 보게 되네.
아니 비행기를 탔는데 뭔가 좌석에서 우리가 있었나 봐요.
음.
내 바로 옆이었어. 와가지고 두리번거리더니 누가 앉아 있었나 봐. Excuse me? 막 이러면서 얘기를 좀 해. 근데 이제 그 스튜어디스가 저기서 다른 쪽 좌석에서 막 상담을 하고 있었어.
어.
근데 갑자기 Excuse me!
막 이러는 거야.
소리 질러?
어, 이 정도야 진짜. 그, 그 스튜어디스가 보고 있다가 아, 왜 first 할 때 me first, me first 막 이래. 아, 진짜 뻥 하나도 안 치고 아예.
어. 근데 알고 보니까.
가, 가, 다 얘기하고 나와서 그 자기 동료들이랑 얘기하는데 이제 그 언어가 나오더라고.
그거 맞아? 확실해?
확실해.
아, 근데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법칙 있죠. 비읍시읍 보존의 법칙.
어, 어, 비읍지읒 보존의 법칙에 의한 거다 이거.
그러니까 모든 중국인이 그런 건 아닙니다. 아, 근데 그런 경우들이 이제 다소 있다.
야, 나 깜짝, 깜짝 놀랐잖아 근데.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나 아까, 내가 아까 말한 그 사진 찍은 사람도 그렇지만 눈치를 안 봐. 남의 눈치를.
어, 맞아 맞아.
철면피야 완전.
아, 대단하네.
아, 그 사람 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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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밥 먹으러 가려고 배고파가지고 참다가 기차 겨우 기다려가지고 찍으려고 하는데 앞에서 그 지랄하니까 너무 빡치더라고.
기차 얼마, 배차 시간이 어떻게 되는데?
한 그래도 한 십 분 이상 기다려야 돼. 십 분 정도 기-, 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되는데 그 사진 못 찍었어.
어.
그래서 거기서.
못 찍었어? 십 분만 더 기다리지.
아니 제대로 못 찍었어. 찍긴 찍었는데 그 중국이 찍혔을걸?
그 중국인 찍지 그냥. <laughs>
<laughs> 뭘까?
왜 그러는 거냐 도윤 근데?
어?
왜 그러는 거야?
난 모르지.
아, 잘, 살다 왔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인구수, 인구가 많지.
아, 비읍시읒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비례한 거야.
그치. 아, 십 퍼센트가 비읍시읒 비율을 합치면 거기는 일억 명이 비읍시읒인 거네.
인구수가 많으니까. 그렇지. 그래.
대단하다.
인구수가 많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음, 맞네 맞네. 안 찍혔네.
안 시켰네. 아, 너, 너 주작 아니야?
아씨.
아유, 야.
아 진짜야.
야, 너 중국이 뭐하매?
너 반중 아니야? 반중?
아 찍혔다 이 개.
<laughs>
아 이게 여기 똑같이 서가지고 이렇게 폼 잡는다니까.
아, 여길 찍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기차 딱 올 때 찍으려고 그 사람들 그거 다 기다리고 있는데 혼자.
아,
아 진짜.
그 반팔 입은 사람?
어.
유별나다.
빠밤 빠밤 빠밤.
심심먹방 배달 읽기.
좋아요 사백십구 개. 무봉이님, 도윤이한테 중국인이라고 하는 거 매, 개웃김 매주. 키키키키키.
오늘도 몇 많이 해드렸죠?
니 중국어 엄마?
어, 뭘 중국어래? 저 중국인 아닙니다 댓글 남겼더니 이것도 좋아요 많이 받았네.
그게 좋아요 한 삼 등 되겠는데?
<laughs> 삼 등이야.
<laughs>
와,
아.
도윤이는 정확, 정, 정확히 말씀드리면 중국 유학생 출신이죠.
유학생이지, 유학생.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제 쿼터 중국인이죠?
아니,
쿼터 아니야? 아니었어?
중화사상에 물들긴 했죠.
안 물들었죠.
아, 나 몰랐네.
안 물들었습니다.
다 아닙니다.
어, 나.
순혈 한국을 사랑하는 한국인입니다.
네.
에?
음.
야, 어, 나 배 너무 부르다. 소시지 다 먹었네.
아,
우리가 소시지 산 건 다 먹었네.
음.
진짜.
어깨 매콤하고 근데 위, 위화감 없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싸제 소세지 넣어도.
맞아, 맞아.
워낙 또 소시지가 엽떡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 엽떡 소세지보다 훨씬 좋아, 콜.
그러니까 이 식감이 훨씬 좋았던 것 같아.
음.
아, 자, 그래서 오늘 엽기 떡볶이에 비엔나 소시지 폭탄, 네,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음.
저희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마티봉.